기다려봐. 내가 조지고 올게.
<laughs> 하지만 조져지는 건 그였고. 과연 조져질 것은 누구인가? <laughs> 아, 나 죽었어. 어. 너 하트 들지 마. <laughs> 스태미나 들어.
왜? 나 그거 없으니까 자꾸.
하트. 아, 스태미나 들으시라고요.
아, 살 수 있어. 스태미너는 잠깐 쉬면 돼.
<laughs> 걔네 어차피 화살이잖아요. 걔네 화살머리 아니에요? 이미 화살머리인걸.
이미 박혀 있어가지고 제정신이 아닌걸.
이거 어디냐?
야, 헬퍼도 왜 이렇게 빨리 움직이냐?
<laughs> 아니요? 그러게, 됐나? 아니네, 안 됐네.
아니야, 저지했어, 저지했어.
아, 됐죠?
저 건십 조지러 가자. 일단은 무반동포.
아, 기다려봐. <laughs> 너도 무반동포니?
어.
아, 우, 우와!
뭔 소리냐 이게?
건십, 그 페트롤.
기다려봐. 알라신의 위대함을. 너희들이 알라신의 위대함을. 아! 빗나갔습니다.
일단은 안에서 쌌거든요?
아.
안에다가 380 던져놓고.
아. <laughs> 아, 씨.
안 맞았다.
너도 오늘 수영 많이 할 거야.
<laughs> 아, 야, 얘들아, 나 좀 지켜봐.
내가 방금 수영 한 4번 하고 죽었거든? 이게 뭐냐? 왜 여기서 포탄 떨어지는 소리가 들리냐? 아!
<laughs> 네, 들어오셔도 돼요. 집사님 어서 오세요. 어디 있지? 아, 너 가만히 좀 있어봐. 얘야. 아이씨, 장전도 안 돼 있냐? <laughs> 얘들아, 장전할 시간 좀.
하면은 자유지만은 그 아시죠? 저희는 단독 행동하면 안 돼요. 다 같이 살고 다 같이 죽고.
아, 나 안 조졌어. 이상하다. 건십이 왜 내 마리로 악 늘었지?
어?
아까 하나 터뜨렸는데.
<laughs> 나 살려봐요 좀.
<laughs> 아니, 물고문 그만 시켜.
도와줄 테니까 살려봐요.
아, 물고문 시키지 마봐. 아!
쑥. 야, 어디서 뭐가.
아, 뭐야! ATH 뭐야? ATH는 얘기가 없었잖아.
아, 기다려봐. 나 건낭 꺼낸다.
지금 건담이 문제가 아니라 니 저 빙산 옆에 <laughs> AT-AT 있다고요.
아!
<laughs> 야, 너 몸 되게 가볍다.
조졌어, 이제. 일로 와. 일로 와라, 이제. 강아지 일로 와. 아!
어머.
<laughs> 이번 판은 망했군. 아! 아, 어이, 미친. 나 죽었어.
아, 아,
야, 왜 너만 살고 나는 죽냐?
어?
같은 데 떨어졌는데?
어, 몰라? 야, 잘됐다.
기다려.
야, 건십, 건십, 건십 이리 와봐.
나 건담 꺼낸다, 이제.
건십 여기 좀 때려봐. <laughs> 어디까지?
나 건담 왔다. 다 죽었다, 이제.
아, 개웃기네. 야, 우리 미션 1도 못했는데 지금 여기서 증언을 몇 개나 쓰는 거야?
아니야, 다 정리됐어, 이제.
Hello. 아, 그러게요.
잠깐, 잠깐. 전찬 얘기 없었는데?
<laughs>
놀래라.
야, 증언 몇 개를 날리고 정리가 된 거냐, 지금?
글쎄요.
<clears throat> 같이 지옥 가실 분? 한 자리 남았어요. <laughs> 같이 지옥 가실 분? <laughs> 우리 같이 지옥 가자. 일단 얘 먼저 터뜨리고.
뭐야, 살아있었니?
아, 애국자 나쁘지 않아요, 요새. 요새 애국자 나쁘지 않대요.
잠깐, 레이저가 나 죽인다! 아.
어, 나 이글도 갖고 왔었는데 이글도 안 쓰고 있었네.
뭘까요?
야, 이글이가 아니고 미아가.
야, 싸우, 예! 으악!
<laughs>
야, 레이저와 이글의 환상이 좋아.
어, 고인은 아니었어. <clears throat>
하나.
어?
아이고, 저런. 뭐야?
<laughs> 야, 저 사이로 날 봤네.
아, 뭐야?
<laughs> 넌 왜 죽었냐?
누가 저기다 380 던졌지?
건십이 또 있네.
좋은 맵이구만.
어, 눈물 나요.
이럴 거야? 튕겼어요? 야, 잠깐만.
저런.
저분 저기서 런닝머신 뛴다.
저 런닝머신 하신다. <laughs>
<laughs> 런닝머신 뛴다.
앞에 뭐가 많은데?
상급 전투기지였네?
어. 야야, 야, 도망가.
어?
나 튕겼어.
뭐 하나씩 가는 거야? 나 두고? 예. 나도 터졌다.
너 튕겼니?
<laughs> 서리님 들어오시니까 나 나가셨어. <laughs> 뭐야? 어? 레비님이 참가했습니다. 뭐지? <laughs>
야, 잠깐만, 야, 레비가
야, 잠깐, 뭐야? 나 150짜리다. 잠깐만. 나 잠깐만. 롤게어 생겼어. 어?
응?
마일즈 초도 2명이 됐는데?
<laughs>
넌나님 타임아웃 되었대. 뭐지?
자, 갓게임이네.
아니, 얘네는 왜 패치를 하면 할수록 이렇게 버그가 늘어나요?
샘플이다.
응? 레비님 사망. 나 죽었어?
너 죽었어.
나 죽었어. 아, 지뢰 밟았어요?
아, 지뢰 죽었어, 나.
아니, 무슨 일이야? 왜 다 지뢰에 죽어요?
아니, 내가 밟은 것도 아니고 저기 앞에 대바가 밟았는데 그 폭발에 내가 죽었어.
어?
따따따, 딴, 따라따따따따따.
와!
아.
알쓰리라니. 내 이름 달고 저러고 뛰는 거 보니까 좀 짠한 것 같기도 하고.
잠깐만, 짜, 미친. 아니, 뭐 이런 개 같은 경우가. 내가 하급 전초기지를 발견했대.
<laughs> 야, 너 원거, 어?
아!
<laughs> 너 발견하더니 죽었어? 하급한테 지금 죽은 거야?
아니야. 나는 단독 행동 안 해요. 선생님들 옆에 있었어요.
무슨 소리야? 단독 행동한 사람, 너 단독 행동한 거 맞아?
아니야!
<laughs> 너 단독 행동한 거 맞아? <laughs> 이제 서리님이 단독 행동한다.
여기가 어디지? 게임이 개판이네. 아! <laughs> 저기요.
<laughs>
<laughs> 내가 어이가 없어가지고 진짜.
사람이 언제 죽는다고 생각하나?
아니요, 저기 난 맹독스프 안 마셨거든요?
맹독 수프를 마셨을 때? 그래, 맞아.
그래서 우리 집에 가는 길이
오, 뭐야. 요요요요요요요.
이쪽이구나.
달려라. 달려라. 오, 오, 아, 오, 하, 오.
와, 뭐야. 모임? 모임? 모임?
내 등, 저기 캐논포 있다고요.
<laughs> 모임? 터렛이다. <laughs> 잠깐 내 엄폐물이.
잠깐만, 잠깐만, 앞에, 앞에, 앞에.
하늘에 불꽃 축제한다. 아,
뭐야. 어?
나 유언이었어.
아이고, 저런, 2분 쿨인데? 잠깐만, 이 앞에, 튀어. 튀어, 튀어, 튀어.
뭐? 뭐야, 왜 다시 왜 다 여기로 옴?
튀어.
왜 다 다시 여기로 옴?
<laughs> 앞에 무서운 거 있어서.
기다려봐, 나 조지고 올게.
하지만 조져지는 건 그였고. 과연 조져질 것은 누구인가? <laughs> 아, 나 죽었어.
좋아, 다 왔어, 다 왔어.
어?
다 왔어.
어디서 뭐가 날라오는 거야?
다 왔어.
놀라.
날아오는 거 이제 우리의 승전부뿐이야.
저게 flag인가?
좋아. 아! 어? 어?
날아오르는 거는 적군의 증원 요청이었고요.
조졌네, 이거.
아, 나도 여기 엎드려 있어야겠다.
너 왜 땅속에 있냐?
어? 어쩌다 보니까 그렇게 됐어.
가면은 같이 죽는 거야? 수류탄 던질 거야? 같이 죽게?
오, 쑥. 어? 쑥. 아파. <laughs>
<laughs> 언제 올라올 거야? 잠깐만, 수류탄이 없어. 으악!
아, 뜨거.
아!
아, 뜨거.
잠깐만, 누가 자기 수류탄 던지래. 누가 자기 수류탄 던지.
이거 샘플 던지면은 위로 올라갈까? 샘플 위로 떠오른다. 샘플 먹어. 위로 떠올랐어.
야, 그러네. 샘플 주워가요.
<laughs> 샘플 위로 떠오르고 있어. <laughs> 야, 이거 먹어봐. 이거 어떻게 먹?
<laughs>
샘플 잘 먹어봐요.
아, 선생님, 빨리 올라가세요, 선생님들. 어휴, 위에, 위에, 위에! 아이고, 저런. <laughs> 마서당은.
어, 야, 나 올라왔어.
<laughs> 야, 샘플은.
샘플, 샘플, 샘플. <laughs> 샘플이 없어.
샘플은 어디 가고?
샘플이 없어.
<laughs> 빨리 갑시다, 그냥. <laughs> 그러니까 클론이 죽으니까 오리지널이 살아나네. 아, 미친 게임. <laughs> 아니, 제 이름으로 그렇게 웃지 말아주시겠어요? <laughs> 아, 너무 웃기다.
미친 게임 아니야.
와, 잠깐만요. 아, 야, 아, 로봇 뭐야. 아우, 씨.
아유, 저 더러운 데바스테이터들이 사람 밀고 다녀?
아씨, 로봇 뭐야. 좋게 아파.